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바로 새 휴대폰으로 첫 영상, 바로 마리오 카트요. 마리오 카트 계속 이어갈 건데 이 주가 지나서 또 새로운 투어가 열렸습니다. 바로 아이스 투어. 많이 기다리진 않았겠지만 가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좀 안 바꾸고 제가 안, 바, 안 바꿨었어요. 그래서 다시 녹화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 가보자. 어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렉도 안 걸리고. 역시 최신폰. 느낌 좋습니다. 느낌 좋습니다. 어, 어, 이게 이 거기구나. 이제 맵이 또 새롭게 추가됐잖아요. 이렇게 나이스. 아, 오케이, 눈덩이 부딪히고 점수까지 얻으면서 그리고 역전할 수 있는데 하필이면 저 아이스 마리오 때문에 <laughs> 괜찮아요 아직. 오케이, 이렇게 좀 피하고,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첫 번째 경기부터 망한 것 같지만, 자, 오케이. 자, 다음 포코포코 해적동굴. 오케이, 두 번째 익숙한 코스죠. 포코포코 해적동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마이크가 좀, 그, 아, 스타트 대시를 잘못해가지고 이게 마이크가 들릴지 모르겠네. 어, 원래 첫 영상, 오케이. 첫 영상은 좀 쉬려고 했는데, 첫 폰으로 해가지고, 근데 지금 계정을 못 만들었어요, 제가. 뭐, 카카오 계정인지 아니면, 아, 안 돼. 핸들을 쓸 걸 그랬나? 바로, 바로. 오케이, 나이스. 안 돼! 지금 마지막 희망인데. 이렇게 제치고, 제치고. 안 돼! 오케이, 다행이다. 오케이, 다행히. 그래도 이 첫 경기라 점수를 좀 주네요. 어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리오 서킷 쓰리. 가보도록 하죠. 그래서, 오케이. 그래도 일 위 지금 차지하고 있고, 이렇게 걸리고, 안돼! 흐름이 끊겨지면 안돼, 흐름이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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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케이, 다행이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
오케이, 이렇게 해서
방금 그 저, 저 바로 전에 운동을 하셨던 분 똑같이 좀 해주세요.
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배달 주문하셨던 분. 예, 어, 상관없어요. 아무렇게, 예, 사이즈
오케이, 사이버텍.
정식으로 운동하는
이렇게 좀 빠릅니다.
아, 네, 네,
좀 빠릅니다. 빠릅니다. 그러니까 안 끊겨가지고.
감사합니다.
이렇게, 이렇게 해서 오케이. 최신폰이라 좀 잘 되네, 게임이. 아무튼 오늘은 딱 한 코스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게 편집이 또 깔아야 되기 때문에 편집과 그리고 저 휴대폰 뭐 계정, 어, 뭐 카톡 계정이나 아니면 뭐, 뭐 다른 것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진짜 이번엔 제대로 돌아와서 두, 두 개씩, 한 개씩 아니면 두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죠. 안녕!